안녕하세요, 구부입니다. 오늘은 함께 떠나시는 분들과 싸우지 않고 좋은 여행을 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려고요. 요즘 여행 준비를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혼자 떠나시는 분들이 있을 수 있고 다른 누군가와 함께 떠나시는 분들이 있을 수 있죠. 오늘 영상은 이 함께 떠나는 그런 분들을 위한 영상입니다. 한번 잘 들어보시고 잘 써먹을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결론부터 말하자면은 여행을 함께 떠나시는 일행분들과 이 여행의 목적과 동기가 같이 일치를 해야 해요. 뭐라? 우리 이야기 잘 나눠갖고 도쿄 여행을 가기로 마무리가 됐는데 이러면 잘 된 거 아닌가요? 아닙니다. 중요한 거는 목적지가 아니에요. 거기에 가서 무엇을 하고 싶은지, 이 무엇을 하고 싶은지가 중요하다고 할 수 있죠. 우리가 여행을 떠나고 싶을 때는 이 마음속에서 총 다섯 가지 동기가 작용을 하고 있거든요. 첫 번째로는 관계, 그리고 재미, 힐링, 학습, 그리고 자기개발입니다. 한번 하나씩 알아볼까요? 첫 번째로 이제 관계인데요. 이거는 이제 커플 아니면은 뭐 친구들과 아니면은 뭐 가족여행을 준비하시는 분들이 이런 쪽에 해당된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서로 공통된 추억을 만들고 더 깊은 이야기를 나누면서 더 돈독한 사이가 되기를 바라는 그런 마음이죠. 두 번째로는 이제 재미인데요. 이런 거는 평소에는 즐기지 못하는 그런 짜릿한 활동을 하면서 이제 재미를 추구하는 그런 마음입니다. 예를 들어서 스쿠버 다이빙이 있거나 뭐 스카이다이빙 뭐 이런 것들이 있을 수 있다고 볼 수 있겠네요. 세 번째로는 이제 힐링인데요. 이 평소에 너무 힘들게 살아갖고 여행 가면 이렇게 좀 푹 쉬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 이 힐링에 대한 동기가 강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뭐 온천 여행을 떠나거나 아니면은 산이나 바다를 좋아해서 캠핑을 떠나고 싶으신 분들이 뭐 이런 쪽에 해당이 된다고 말할 수 있겠네요. 뭐 어쨌거나 가서 좀 푹 쉬면서 피로도 풀고 스트레스도 풀고 뭐 이런 마음을 말합니다. 네 번째로는 이제 학습인데요. 이건 이제 공부에 관련된 내용입니다. 어, 예를 들어서 내가 평소에 공부하던 내용을 어, 직접 가서 보고 듣고 느끼고 이렇게 만져보면서 직접 체험하고 싶은 그런 동기를 말합니다. 내가 역사 공부를 열심히 해서 뭐 역사 여행을 떠날 수도 있는 거고, 아니면은 이제 내가 특정 연구를 하고 있어갖고 그걸 위한 여행길을 떠나는 경우도 여기에 해당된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로 이제 자기개발인데요. 자기개발의 경우에는 이제 내가 여행에 가서 꼭 이루고 싶은 꿈이 있거나 아니면은 어, 나는 누구인가 같은 이런 자아성찰을 위한 여행이 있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어, 나는 에베레스트 산에 꼭 올라가고 말겠어 라는 꿈을 가지신 분들이 있을 수 있고, 아니면은 어, 나는 누구인가, 나는 어디로 가야 하는가, 뭐 이런 것들을 고민하고 싶으신 분들이 있을 수 있죠.
이렇게 해서 총 다섯 가지 동기가 우리 마음속에서 이 여행을 떠나고 싶게 만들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여행에 가서 무엇을 하고 싶은지를 이렇게 잘 상상을 해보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 머릿속에서 떠오르는 이미지가 방금 말했던 동기 다섯 가지 중에 어디에 해당되는지를 한번 잘 끼워 맞춰 보시길 바랄게요. 저는 도쿄 가이드니까 이 도쿄를 예시로 한번 들어볼게요. 예를 들어서 어, 나는 도쿄타워에 한번 꼭 올라가 보고 싶었어. 어릴 적에 영화에서 봤는데 어, 너무 이쁘고 멋있더라고. 그래서 한번 올라가 보는 게 꿈이었어. 라는 분들이 있을 수 있고요. 아니면은 나는 도쿄에는 맛집이란 맛집은 다 돌아보고 싶어. 뭐 예를 들어서 뭐 빵도 좋아하고 나는 좀 맛있는 디저트를 좀 많이 먹고 싶달까? 어, 좀 번화가 쪽으로 많이 가고 싶어. 라는 분들이 있을 수 있겠죠? 어, 아니면 마지막으로 아, 씨, 나는 뭐 계획은 아무것도 모르겠고 일단 좀 다니면서 마음에 드는 거리나 카페 같은 게 있으면은 거기 진득하게 앉아갖고 좀 편하게 쉬고 오고 싶어. 마지막 날에는 이제 좀 시부야나 신주쿠 같은 대도시에 가서 이제 미뤄놨던 쇼핑을 싹 즐기고 싶어. 이런 경우가 있겠네요. 이렇듯 이제 함께 가시는 분들과 이 여행의 목적과 이 동기가 일치하는 경우가 있을 수 있고 아니면 어긋나는 부분이 있을 수 있을 거예요. 여기에서 서로 일치하는 부분만 이렇게 잘 오밀조밀 모아서 떠난다면은 굉장히 좋은 여행이 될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서로 불만이 생기지 않고 그렇게 돼서 싸우지 않는 그런 여행이 될 거라고 믿어요. 어, 이제 제가 옛날에 있었던 일을 예시로 한번 알려드릴게요. 옛날에 제가 이제 서울과 경기도에 사는 친구들과 함께 이 부산에 사는 친구들을 만나러 여행을 간 적이 있어요. 여기서 이제 두 그룹으로 나뉘게 됐는데요. A그룹은 이제 서로 오랜만에 만났으니까 좀 진득하게 이야기를 나누면서 숙소에서 좀 편하게 쉬면서 좀 놀아보자라는 그런 그룹이었고요. 두 번째로 B그룹은 야, 기왕 부산까지 갔으니까 음? 우리 좀 관광지도 돌아보고 좀 특별한 일도 해보고 어, 이런 것 좀 해보자 라는 이런 그룹이었습니다. 하지만 이제 B그룹이 소수였기 때문에 결국에는 다 같이 <laughs> 호텔에서 약간 호캉스를 즐기는 어, 그런 쪽으로 가게 되었는데 어, 큰 싸움이 나진 않았지만 결국 B그룹 사람들은 조금 불만이 생길 수밖에 없었죠. 이렇듯이 이런 경우에는 이 관계를 위한 동기와 이 재미를 위한 동기가 이렇게 어긋나는 경우죠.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여행에 떠나시기 전에 이런 식으로 가서 무엇을 하고 싶은지를 미리 잘 생각을 해서 한번 일행분들과 이야기를 잘 나눠보시길 바랍니다. 이렇게 하면은 분명 더 좋은 여행이 될 수 있을 거라 믿어요. 아무튼 이렇게 해서 저는 여러분들의 여행이 이제 평생을 좋은 추억으로 남을 수 있기를 간절히 바라고 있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부였습니다.